안녕하세요. OSSTEM 임플란트 박지선입니다. 이번 시간은 OneClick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퀵메뉴 활용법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퀵메뉴 활용법만 잘 숙지하셔도 업무 효율성이 많이 향상되니까 이거 잘 숙지하셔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세요. 원클릭 퀵메뉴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실행하셨을 때 맨 오른쪽에 고정되어 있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맨 오른쪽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Today 메뉴나 데스크 메뉴나 씨알엠 메뉴, 뭐 전자차트 메뉴를 가더라도 항상 고정되어 있는 메뉴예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시는 메뉴가 있다면 퀵 메뉴 다 고정을 해놓고 사용한다면 훨씬 더 메뉴를 전환할 필요가 없으니까 조금 더 빠른 업무 처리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퀵 메뉴 같은 경우에는 요 맨 오른쪽에 있는 공간에서 퀵 메뉴 설정 버튼을 통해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퀵 메뉴 설정 버튼을 쭉 누르게 되면은 요렇게 퀵 메뉴 설정창이 실행이 됩니다. 퀵 메뉴 설정창을 보시면 맨 왼쪽에는 업무 메뉴라고 되어 있죠. 이 업무 메뉴가 퀵 메뉴에 등록할 수 있는 메뉴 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리스트를 쭉 확인을 하신 다음에 등록하고 싶은 리스트를 확인을 하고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현재 실행 중인 피씨에 퀵 메뉴에 등록하고 싶은 리스트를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퀵 메뉴가 현재 이 피씨의 퀵 메뉴에 등록되어 있는 메뉴 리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업무 메뉴에서 등록하고 싶은 리스트 선택하고 추가를 누르면 그 리스트가 이렇게 퀵 메뉴에 추가가 되고요. 만약에 이미 등록되어 있는 리스트 중에서 좀 삭제하고 싶은 리스트가 있다면 퀵 메뉴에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삭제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퀵 메뉴를 등록할 때는 좀 유의하셔, 유의하셔야 되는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최대 열다섯 개까지만 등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주 사용하시고 많이 사용하시는 메뉴 기준 위주로 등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업무 메뉴에서 메뉴가 어떤 거 있는지 쭉 확인하신 다음에 이런 메뉴는 좀 내가 자주 쓴다라고 하면은 그런 거 등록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퀵 메뉴에서 등록할 수 있게 제공하고 있는 메뉴 중에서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을 몇 가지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메뉴는 환자 검색이라는 메뉴입니다. 환자 검색 메뉴는 말 그대로 이 프로그램에 등록되어 있는 환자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환자 검색창 실행해 보시면 빠른 검색, 내용 검색, 상세 조건 검색이라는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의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빠른 검색은 환자의 이름이나 생년월일이나 휴대전화, 주소 등과 같이 이런 특정 키워드로 환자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만약에 프로그램에 등록되어 있는 전체 환자 수를 검색하고 싶다고 하시면 환자 검색 들어오셔서 검색어 입력하지 않은 상태에서 검색을 누르면 프로그램에 등록되어 있는 전체 환자가 몇 명인지 누군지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름이라든지 생년월일 같은 것도 검색이 필요하다면 이 기능에서 빠르게 검색하시면 좋겠죠. 다음으로 내용 검색 같은 경우에는 특정 기간별로 피아이나 메모나 티엑스 플랜 등등 특정 항목에 이런 내용이 입력되어 있는 환자를 검색하는 기능이라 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내용 검색을 검색했을 때 그 내용이 입력되어 있는 환자들이 검색되면서 세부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어서 내용에 좀 중점을 맞춰서 검색을 한다면 내용 검색 메뉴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상세 조건 검색 같은 경우에는 특정 조건을 막 많이 설정을 해가지고 이 조건도 충족하면서 이 중-, 조건도 충족하고 and and 조건으로 이런 조건을 충족하는 환자분들을 검색을 하는 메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메뉴를 검색을 해서 그 조건에 맞는 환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거나 아니면 따로 관리하는 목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퀵 메뉴에 있는 환자 검색 메뉴는 이런 식으로 환자 관리 측면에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메뉴입니다. 다음으로는 원격 피씨 전원 끄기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도 체어가 많은 치과에서는 되게 많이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퀵 메뉴에 등록을 해놓고 쓸 수 있는 기능이고 피씨 전원 끄기를 딱 누르면 이런 창이 실행이 됩니다. 이 창이 실행이 되면은 원클릭 피씨가 실행 중인 피씨, 설치됐었던 피씨, 한 번이라도 인식되었었던 피씨 리스트들이 쭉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 피씨가 현재 켜져 있다라는 표시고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 연결되어 있는 이 피씨가 현재 종료되어 있다라는 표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접속 계정별로 어떤 피씨가 켜져 있는지 어떤 피씨가 꺼져 있는지를 쭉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업무가 다 끝나고 나서 일괄적으로 체어 피씨를 종료할 때 활용하시면 아주 아주 좋은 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어를 전원을 일괄적으로 종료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서버에서는 조금 더 작업해야 되는 업무가 있다면 서버 제외 후 모두 선택이라는 옵션 선택하셔가지고 서버 빼고 나머지 다 체크됐을 때 피씨 전원 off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선택된 피씨에 대해서 삼십 초 후에 피씨가 종료된다는 메시지가 일괄로 전송이 되게 돼요. 만약에 그 메시지를 받았던 피씨에서 어떤 업무를 진행을 하고 계셨다면 그 메시지 떴을 때 취소 처리하고서 업무 보고서 수동으로 피씨를 종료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이 기능은 좀 활용하시면 좀 퇴근 시간이 조금 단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키보드가 없는 환경에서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될 경우에는 마우스로만 프로그램 동작을 하다 보니까 가상 키보드를 아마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작업 표시지를 또 많이 고정해놓고 쓰시는 것 같은데 퀵 메뉴에도 고정해놓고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가상 키보드를 추가를 해 놓으시면 클릭했을 때 바로 화상 키보드가 실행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키보드가 없는 환경에서도 차트를 검색한다거나 간단하게 어떤 정보를 입력을 해야 될 때 간단하게 짧은 문구 같은 거는 이제 또 화상 키보드로 입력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등록해놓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기공물 관리 기능인데요. 기공 의뢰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전자차트의 툴 버튼으로도 제공을 하고 있었죠. 근데 기공물 관리는 모든 메-, 대메뉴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해서 퀵 메뉴에 저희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데스크 메뉴에서도 전자차트에서도 보험 차트에서도 어떤 메뉴에서도 기공물 관리라든지 기공의뢰서 작성이 필요하다면 퀵 메뉴에다 등록을 해놓고 클릭하셔서 빠르게 실행하시면 좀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공물 메뉴 들어오셔서 기공물 작성을 하실 수도 있고, 오늘 기준으로 작성된 의뢰서를 검색하거나 혹은 도착해야 되는 기공 의뢰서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공물 내역을 통해서는 검색 기간별로 전체로 작성된 의뢰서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기공물 관리 기능도 기공 의뢰서를 작성하는 치과라면은 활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접수자 목록을 또 추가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데스크 메뉴에서 물론 접수 목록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전자차트나 다른 진료실에서도 접수 목록을 가끔 봐야 될 경우가 있죠. 물론 전자차트 메뉴에서 저희가 오른쪽에 쬐끄만하게 접수 목록을 제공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거기서 제공하는 공간이 워낙에 제한적이고 제공하는 정보도 제한적이다 보니까 좀 많은 정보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오른쪽에 접수 목록 추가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접수 목록 눌러서 팝업창 형태로 접수자 목록을 확인하시는 것도 꽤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접수 목록에 있는 정보를 다 확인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자의 정보라든지 접수 시간, 상태, 뭐 주민등록번호나 예약 시간 쭉 가보시면은 진료 내역이라든지 미수금이랑 혹은 수납금액 같이 수납과 관련된 금액도 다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 시에 접수자 목록을 확인을 한다면 퀵 메뉴에다 저장해 놓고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화면마다 화면 디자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밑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접수 목록 자체를 모든 화면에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화면에서는 필요는 없는데 가끔 본다라고 하면은 퀵 메뉴에다가 넣어놓고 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설정 기능도 좀 활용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진료실에 실제로 기계로 된 타이머를 많이 갖고 계시기는 하지만 만약에 뭐 프로그램에서 필요할 때 구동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저장해놓고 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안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퀵 메뉴에 타이머 설정이라는 메뉴를 설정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하면은 이런 타이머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타이머를 이렇게 등록을 해놓고 클릭해가지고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마취 같은 경우에는 마취제를 투입한 다음부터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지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오 분이 세팅되기 때문에 시작 버튼만 누르면 바로 타이머를 구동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타이머가 종료됐을 때 깜빡일 건지 자동으로 종료할 건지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뭐 진료실에서 필요할 때 혹은 뭐 데스크에서도 어떤 업무 부분에서 필요하실 수도 있으니까 타이머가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퀵 메뉴 기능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퀵 메뉴에는 열다섯 개 메뉴까지밖에 못 넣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한 스무 가지 메뉴를 좀 자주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단축키 설정하는 기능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단축키 설정 같은 경우에는 메인 환경 설정 창에 들어가 보시면은 환경 설정 창을 딱 누르면 요런 창이 실행이 되는데요. 이 환경 설정 창에서 여기에 있는 단축키 설정을 들어오시면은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이에스씨는 팝업이 종료되거나 환자 메인 환자 검색창에 포커싱 되는 기능에서 수정은 불가능하고요. Function key라고 하죠. 뭐 에프 일, 에프 이라고 하는 이런 키들에도 단축 메뉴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컨트롤 키에 일부 알파벳을 조합을 해서 단축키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치과에서는 뭐 에프 일 키 누르면 무조건 환자 검색을 할 거야, 에프 이 키를 누르면 무조건 펜차트를 볼 거야 등과 같이 내가 많이 사용하는 메뉴가 있다면 단축키에다 설정해놓고 쓰면은 이 계정별로 세팅할 수 있는 단축키거든요. 그래서 업무의 효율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할 수 있는 단축 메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여기에서 세팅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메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저희가 세팅할 수 있는 메뉴를 여기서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리스트 사-, 활용 확인을 하시고 단축키에다 등록하고 싶은 메뉴가 있다면 이 메뉴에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면 실행이 되거든요. 뭐 에프 오 키에다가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면 여기를 딱 클릭을 하면은 이 메뉴가 바로 실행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에프 오 키에 세팅하고 싶은 메뉴가 뭐 원격 피씨 전원 끄기 기능이다라고 하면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어떤 메뉴에서도 에프 오 키 누르면 원격 피씨 전원 끄기라는 창이 실행이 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퀵 메뉴 설정과 단축키 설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이, 어, 이 좀 처음에 세팅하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세팅해 놓으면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으니까 퀵 메뉴라든지 단축키를 잘 설정해 놓고 업무의 효율성이 많이 많이 향상되는 방향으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